의원님들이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존나 무섭게 생겼더라고. 일단 앞에 있는데 존나 무섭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네, 자, 제 눈 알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먼 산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존나 웃긴 게 여기 지금 잘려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에 지금 딱 이렇게 반 잘린 건데 이게 통으로 안 나왔잖아요. 여기에 카메라 찍는 사람이 열대 명인데 내 얼굴을 찍고 있어요. 카메라 장사의 신 촬영 기법으로 이 앞에서 여기 마우스 움직이는 데 있죠. 여기 앞에 다 서가지고 내 얼굴을 존나 찍고 있는 거야. 이거 눈을 어디다 둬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 너무 심장이 떨려가지고 심장이 떨린데 나 여기서 못하면 진짜 뒤져. 너 은현장, 너 여기서 오늘 실수하잖아? 여기서 김세의한테 사람 새끼 아니라는 말 잘못하잖아? 여기서 욕 혹시 모르게 이런 씨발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러면 넌 끝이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원래 하던 말을 못하니까 머릿속이 뇌가 존나 버퍼가 계속 걸리는 거야. 존나 흥분돼가지고 말은 하고 싶은데 계속 욕이 나오니까 진짜 형님들 긴장은 하지 않았는데 조금 떨렸어요. 무서워가지고. 근데 제가 어디서부터 형님들 제대로 터지기 시작했냐면요.